자존심 누구?
2020 첫 삼중살의 주인공.
누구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대호선수가 2020 시즌 첫 삼중살을 기록했습니다. KBO 73번째 기록이며 이대호선수는 2001년 프로 데뷔 이후 첫 삼중살을 기록했습니다. 삼중살은 흔하지 않은 기록이며 미국에서는 triple play라고 합니다. 그럼 KBO triple play를 처음 본 미국 팬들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. 한 시애틀 팬은 우리가 대호를 데려왔을 때 그는 매우 느렸다. 재밌는 친구, 클럽하우스에서 다들 좋아했잖아. 나는 그가 좀 더 오래 머물 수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. KBO에서는 돼지호라는 별명을 얻었고 영어로는 피그호라는 별명을 얻었다. 나는 그가 KBO에서 가장 달리기가 느린 선수라 믿는다. 나는 내가 가장 본 것 중 가장 느린 triple play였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사람들이 나를 바보라고 부르는 것이 두려웠고 이렇게 생각한 것은 나뿐만이 아니었다. 이대호는 리그에서 가장 빠른 선수는 아니지만 좋은 플레이로 알려져 있다.
자존심 누구?
메이저리그 선수들이 타격 후 1루에 도달하는 시간은 평균 4.3초인데 그는 6초 이상 걸렸다. 이대호 전설적인 선원들은 그의 바퀴를 보여준다. 내가 본 가장 쉬운 triple-play 중 하나야.
FA 마지막 시즌인 이대호 선수가 올해 꼭 좋은 성적을 거둬 팀을 포스트 시즌으로 이끌기를 응원해봅니다. 이대호 화이팅!